자, 여러분들 그동안 하던 거랑 비슷하지만 조금 달라요. 오늘 컨텐츠는 Slam Dunk 영재 발굴단입니다. 네, 예상 외로 어린 친구들이 많았는데 너무 잘했던 친구가 하나 있어서 오늘 출연을 하게 됐습니다. 정환 꿈나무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laughs> 자, 일로 와서 자, 앉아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정화꿈나무라고 합니다.
본명은 얘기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게요.
아까는 한다며.
아, 안 할게요.
안 할 거야? 어림도 없다. 아! 자, 정환 꿈나무 친구의 프로필. 일단 현재 티어 Slam Dunk 첫 시즌 때부터 이걸 한 거지.
첫 시즌에 챌린저였어요. 그다음에 이 시즌부터 계속 Slam Dunk였어요.
아, 챌린저였고 첫 시즌만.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Slam Dunk 계속. 선호 자료 보면 이정환, 딱 아이디답게 정환 꿈나무 이정환을 천백삼십일 판, 이정환, 전호장, 김수겸 이렇게 세 개 캐릭터를 하는데 대박인 게 이 친구는 지문 유저예요. 어떻게 하다가 Slam Dunk 하게 됐어요?
아빠가 보여준 만화 따라보고 하게 됐어요.
어, 그래? 자, 그러면 아버님도 잠깐 모시고 인터뷰 짧게 할게요.
인사드릴게요. 어, 정화 꿈나무 아빠 땡땡땡입니다.
<laughs> 아니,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같이 Slam Dunk를 하게 된 거예요?
아, 제가 중학교 때 Slam Dunk 만화가 나온 것 같아요.
네네.
너무 즐겁게 했었고, 모바일 Slam Dunk가 나온다고 했을 때 너무 기대를 하고 있었거든요.
네.
어, 코로나가 이제 좀 심해졌는데, 그때 아들이랑 같이 할 수 있는 게 Slam Dunk였습니다.
아, 그치, 그치. 아들이 어, 이 게임에 소질이 있다라는 건 언제부터 느끼셨어요?
어, 처음에 일 시즌 때는 제가 올스타였고 아들이 이 시즌 때 챌린저였는데 이 시즌 때 송태섭을 하면서 쭉쭉쭉 올라가더라고요.
네. 네. 어, 네.
그러면서 어, 소질이 있네? 그래도 이거 게임 말고 이제 일반 컴퓨터나 어, 저희가 뭐 닌텐도 스위치 같은 거 게임을 해도 잘 하는구나 이렇게 좀 느꼈습니다.
어.
네.
그러면 제가 듣기로는 아들이 아빠가 못한다고 같이 안 해준다고 들었는데. <laughs>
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
잠재력으로 들어가면 이게 이제 이백구십, 전호장도 이백구십인가?
음, 네.
둘 다 이백구십이네요. 이 계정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키웠는지.
잠재력 같은 경우는 솔직히 캐시를 쓰게 되면 비용이 너무 커서 Slam Dunk에서 주는 다이아로 해서 저희도 좀 올렸고요.
네. 네.
특금 카드를 이제 처음에 아들이 이제 조금씩 모았어요. 막 이십 퍼센트 되면은 또 뭐가 이벤트가 나오죠. 또 오십 퍼센트 될 때 또 줬는데 그때는 뭐 크리스마스 선물, 내년 선물 땡겨주다 보니까 아, <laughs> 아, 네.
아, 그러니까 내년 선물, 그 후의 선물들을 좀 앞으로 땡겨서 사줬다.
자, 일단은 기본으로 친구가 쓰는 거는 안정적 미들슛, 인사이드 방해, 슈퍼 block shot 이렇게 세 개 쓰고, 원래 삼백이었는데 뭐에서 뭘로 바꾼 거야?
공중전에서 캐치의 제왕 바꿨어요.
아, 캐치의 제왕으로 바꿨고 스윙맨, 더크나노 해서 일단 잠재는 이백구십입니다. 아까 하나 더 있는 게 이게 이것만 바꾼 거지?
네네.
맞나? 이런, 이건 어떨 때 써요?
어, 거의 원작일 때 좀 써요.
원득일 때, 아, 호, 호, 내가 득점을 해야 될 때 방해 묻어도 좀 들어갈 수 있게끔.
네네. 써요.
전호장일 때는 정환 기본으로. 어떤 방송을 많이 봤어?
앵쇼 거만 참고했어요.
아, 앵쇼님 거 방송.
네.
앵쇼님의 정환은 어떤 거 같아?
음, 화려한 것 같아요.
화려해? 너의 롤모델은 앵쇼님이야?
네.
나는?
<laughs>
앵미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앵미쭈. 앵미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앵쇼 밑에 주노 있다. 맞다고 생각하지?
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방송. 아, 미안합니다. 아이들은 솔직하니까.
<laughs> 잠봐요.
베어스 님 별풍선 열 개 주노 텐션 come on 물
감사합니다.
앵쇼님이 잘해, 주노 삼촌이 잘해?
come on 물결.
준호요.
어? 그래도 인생 사는 법을 아는구나. 오케이. <laughs> 편집자분은 이 부분만 딱 잘라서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버님 모시고 여러분 그럼 셋이서 한번 해볼게요. 어. 자, 화이팅! 아, 지금까지 어때? 누구 잘못이야?
음, 네.
아직은 운이 안 좋았지? 응. 어, 좋고. 아버님 판단 좋았네요.
아, 네.
어.
<laughs>
오메.
아, 패턴 맞기가 어려워요.
아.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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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갑자기 노래를, <laughs> 노래를 불러, 왜? 어, 나이스 판단. 빠르게. <laughs> 왜, 뭐가 문제야? 뭔가 속에 담아두고 있는 모습.
아, 어이, 패턴 너무 어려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laughs>
수비하자.
제발.
이봐!
나이스.
나이스! 어?
어!
아! Nice block!
나이스!
오!
아이고.
하... 이정환이가 좀 뭔가 해줘야 하는데.
아, 이정환이 지금 뭔가 안 해주고 있나요?
아, 네, 좀 더 해줘야 하는데.
아, 노마크.
네. 공 있습니다. 아이고.
자, 일 분 사십사. 시간은 많이 남았어. 아우, 역시!
아이고.
자, 이번 하나 막, 막자, 막자.
제발.
나이스!
나이스.
제발, 제발.
아! 오, 나이스!
나이스.
어, 역전! 다행이다, 다행이다.
네.
나이스! 야, 이거 어떻게 맞지, 각을?
제발. 나이스.
나이스! 와우! <laughs> 너무 승차감 좋은 아들 버스라는데요, 시청자분들이.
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우! 자, 십 초. 자, 아버님은 올스타 티어. 아들은 슬램덩크 티어.
어, 어.
아, 어? 삼 점 노리겠지 뭐. 나이스! 딱! 이게 이해도가 완벽하게 잡혀있네.
아.
자, 이번 경기 아버님부터 먼저 들어볼게요.
중간? 중간도 안 되나요?
딱.
어, 제가 엠브이피입니다. 아, 제가 제일 잘했네요.
아니, 근데 아들이랑 똑같아요.
아, 그래도 엠브이피?
<laughs> 같이, 아니, 같이 잘했네, 사이좋게. 정화 꿈나무 친구의 생각은 어때?
어, 백호가 잘한 것 같아요.
아, 백호가 잘했다. 역시 겸손해. 아빠랑 다르게 너무 겸손하구나. <laughs> 자, 수겸 최강자.
어?
아이고.
강,
이 번, 이 번.
아우.
아.
들어가라. 나이스.
안 들어왔어.
어, 어.
어.
나이스.
세다.
원래 두브린스 할 때도 이렇게 <laughs>
<laughs> 아니, 좀 더 심각하게 하는데요.
아, 아 이것보다 심각하다고요?
예. 아, 야, 좀 더 막어, 막어, 이러.
아, 약간 너무 무거운 공기와 함께 침묵이.
<laughs>
아!
아이고.
이거 어떻게 생각해?
태용이 그 백업 해주려다가, 아, 수, 수겸이 놓쳤어요.
응, 응, 그치? 응, 응.
어?
근데
어...
Nope. 어이구, 너무 큰데.
어?
아, 이거는 좀 심했다. 노마크가 안 들어가네. 나이스.
나이스.
아, 쿨님이 진짜 안 넘어져 준다. 아, 나이스.
네. 어이구.
<laughs> 서로 달라고 패스 누르고 있네. 강방 리바.
안 돼.
아, 아이고.
아.
제발. 아, 안 들어가.
어휴, 민구님 잘해주시는데.
나이스.
아이고.
와, 김승현 확실히 슈페가 있어서 공블락하기가. 자, 이번 판은 아쉽게 졌습니다.
그러니까요.
삼 위로 한 번만 더 도전을 해보고 너무 안 잡힌다 싶으면 저랑 둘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어, 정환 꿈나무는 에스브이피 잘했어. 정환 꿈나무 친구 괜찮았어?
네.
야,
아, 다행이다. <laughs> 어, 너무 다행이다. 아, 나 왜 저기서 했지? 뭐야, 나 어, 삼촌 뭐 한 거야 지금?
아깝다, 아깝다. 아, 십 점까지 왔는데.
미안하다. 아! <laughs> 이것은 큰 그림이었다. 왠지 알아? 삼촌의 전호장과 <laughs> 너무 한숨 크게 쉬는 거 아니야? 엔틱형 방송은 어떻게 생각해?
아직까지는 블록 초보 같아요.
아, 엔티, 엔틱형이 딴 건 잘하는데 블록은 초보다.
네.
오케이.